살인적인 초인플레이션이 계속되고 있는 베네수엘라가 고액권 지폐를 새로 발행하기로 했다. 베네수엘라 중앙은행은 오는 8일부터 20만, 50만, 100만 볼리바르 지폐 3종을 새로 발행한다고 밝혔다. 기존의 베네수엘라에서 주로 통용된 지폐는 1만, 2만, 5만 볼리바르짜리였다. 100만 볼리바르짜리는 지금까지 베네수엘라에서 발행된 최고액권이다. 그러나 계속되는 인플레이션과 볼리바르 가치 약화 탓에 공식 환율 기준으로 100만 볼리바르의 가치는 고작 53센트, 우리 돈 600원가량에 불과하다. 국제유가 하락 등으로 지난해까지 7년 연속 경기 침체가 이어진 베네수엘라에선 수년째 천문학적인 인플레이션도 계속되고 있다. 2018년은 연간 물가 상승률이 100만 단위를 기록했다. 그때보단 다소 진정되긴 했으나 지난 1월 기준 연간 물가 상승률도 2665%에 달했다. 장을 보려면 돈다발을 싸들고 가야 하는 상황이 이어지자 지난 2018년 기존 화폐에서 0, 5개를 빼는 10만 대 1의 화폐 개혁을 단행하고도 이듬해에 단위가 큰 화폐를 새로 발행해야 했다. 고액권을 발행하기가 무섭게 가치가 뚝뚝 떨어져 휴지 조각이 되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이상입니다.